벙커 쪽으로 가면 최단 거리예요.
뒷바람도 불어서, 네, 7번 홀인데요. 뒷바람도 불고 있어서 해저드까지 200 얼마라고 하는데 참 어렵네요. 예, 옛날에 유틸리티 쳤던 것 같은데. 아, 저게 물에 빠지면은 벌타니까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뒷바람도 부는데? <laughs> 위험한데 이거? 자, 5번으로도 들었습니다. 5번으로도 가볍게 쳐보겠습니다. 야, 너무 멀리 간다. 그 앞이죠 지금?
네.
간당간당 툭 쳤는데 저쪽에 저게 어딜까요? 용인일까요? 네, 아무튼 풍경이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돌산도 있고요. 네, 요 홀이 원래 조금 끊어가야 되는 홀이라 조금 어렵죠. 자, 김프로는 라인은 그렇게 좋지 않지만 뭐 이 정도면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합니다. 네. 거리를 한번 볼까요? 네, 거리를 보면 저 하얀 옷 입으신 분이 117 정도 나오네요. 117. 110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110. 뒷바람이 살짝 불고 있고요. 50도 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웨지는 지금 보면 경사가 좀 굉장히 있긴 한데 웨지샷은 그렇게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뒷땅 안 치고 볼만 잘 친다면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 이 정도면. 만약에 경사가 더 높아진다면 상당히 좀 어려운 볼이 됩니다. 근데 이거는 뭐 그렇게 경사는 있지 않네요. 근데 동반자는 참 좋은 곳에 볼이 있어요. 네, 김프로는 살짝 밀려가지고 이쪽에 있는데요. 뭐 왼쪽 페어웨이로 갔었으면 아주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아마 런도 별로 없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앞팀이 좀 빨리 갔었는데요. 우리가 그 한 명이 빠지면서 굉장히 좀 빨리 쫓아가니까 긴장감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천천히 가도록 하죠 뭐. 네, 마지막 퍼트 하시고, 네, 좀 세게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좀 강하게. 뒷바람이 불긴 하는데요. 네, 평상시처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우측을 보고요. 네, 살짝 우측. 자, 이쪽 에임에, 아, 좀 짧네요. 네, 좀 짧은 것 같아요. 네, 많이 짧았습니다. 자, 여기 view가 상당히 좋죠? 네. 아니, 그린이 많이 녹아서 좋은데 요게 내려갑니다. 요게 내려갑니다. 요게 아주 좋아요. 아유, 오케이까지는 아니네요. 더 내려가네요. 아, 아깝습니다.
여기까지 이거 진짜 많이 온다.
세컨에서 칠 때 짧으면 다 내려가요.
여긴 그나마 이거라서 나.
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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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유, 한참이다.
아, 이건 답이 없다.
한참, 한참.
와우.
저 밑에까지 내려가겠다.
어서 옵시오.
어떡해!
어서 옵시오. 아니, 넘어가시는데? 넘어가시는데? 나가셨는데?
오!
저까지 가겠다.
이거 장난 아니다. 이러면 아까 얘기했던 two 퍼터 되나요? one 퍼터 되나요? 이거 뭐.
아, 나 갑자기 우울해졌어.
이거 아까
여기서 올리고 3퍼트 하면 4퍼트야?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여기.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아, 이거 진짜 심하게 굴러가네.
너무 싫어.
네. 참, 여기 에피소드가 많네요, 이 홀이. 아, 요것도 모릅니다. 또 내려갑니다, 요거. 또 내려갑니다.
<laughs> 지금 와.
허허. 홀인원? 아, 아깝습니다. <laughs>
와.
여기 대박홀입니다, 대박홀. 예.
야.
이래도 내려갈 것 같은데. 아우, 좋아요, 좋아요. 예. 스톱. 예.
야, 이건 뭐
Stop the beat.
아, 여기서 치셔야겠네요.
우울해. 지금 뭐.
굉장히 우울합니다. 예. 저는 파폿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아, 나 지금 버디 찬스여서 지금.
예, 버디 try였죠. 찬스는 아니었죠. <laughs> 아헤이! 오! 오! 오!
아,
오! 오!
이거 설마.
아니, 이런?
오케이에서 저거 됐어?
아니, 이게 돼? 이게?
야, 이 대단합니다, 이 홀. 대박입니다. 이 못 넣으면 바보가 되는 홀입니다, 여기.
아, 네.
나이스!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야, 이거 못 넣으면 바보가 되는 홀인데요. 야, 이거 어려운데.
하나, 둘,
살짝 앞에서 멈추면 다시 내려와.
네.
야, 지나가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지나가게 치면.
또 왔네. 어!
어허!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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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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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이가 없네, 이거.
야, 이거 근데 해도 너무한 홀인데?
됐어.
야, 이건 뭐, 굉장히 어이가 없네.
네.
들어가야만 하는 홀인데?
어이가 없습니다. 넣어야 되는 홀입니다, 여기는.
어?
내려서 뒤로 백스핀 샷.
오, 백차, 백차.
저쪽이 아니야.
아하.
이거 계속 이렇게 쳐도 돼?
이거 찍어야 돼, 이거.
야, 여기 어이가 없습니다, 여기 홀이.
계속 이렇게 쳐야 돼?
점점 뒤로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오케이는 절대 없는. 아, 들어가야지만이.
아이고!
아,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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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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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아, 오케이.
이거 뭐 이래, 이렇게.
지금 바람이 상당히 부는데요. 이게 지금 날리면 이렇게 붑니다, 이렇게. 레이크힐스에도 이런 홀이 있는데, 왼쪽 벽을 쳐도 되고, 직진 방향으로 쳐도 되고, 그런 홀이 되어 있습니다. 약간 훅이 나기 때문에 직선으로 치겠습니다. 재수 좋으면 왼쪽으로 흐르겠죠?
여기 모양이 이거 색깔 바꾸는 거예요?
네.
여기에 뭐 씨 이런 건 안 들어있고.
응, 이거 있어요. 여기다 치워주잖아요.
네, 왼쪽으로 갑니다. 왼쪽. 맞고 튀어나오게. 아, 딱 짧아서 안 튀어나오네요.
바뀌었다, 바뀌었다.
좀 짧아가지고 이상한 데가 있네요. 아하, 너무 찍어쳐서 뒷땅이 좀 심하게 났습니다. <laughs> 자, 제공도 그렇게 만만치 않네요. 어딜 맞춰야 되나. 네, 조 프린지를 맞춰서 엄청나게 그냥 슬슬슬 굴러가야 됩니다. 아, 저게 어렵네요. 지금 54도를 들고 왔는데 한 요쯤 맞추면 돼요. 요쯤. 그죠? 살짝 굴리던가. 그러게 소뚜껑 그린이야 이거. 야, 이거 어렵다. 아, 좀 더 쳐야 됐네. 뭐 나쁘지 않습니다.
Second shot 되겠네요. Second shot. 자, 대략 한 200 정도 남았습니다. 200. Good shot! 잘 쳤고 앞등이 빠졌죠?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드 5번 우드 들었습니다. 5번 우드. 하체만 잡고 치면 됩니다. 하체만 잡고.
대박.
짧네. 네. 그럭저럭 잘 맞았습니다. 따봉샷. 따따봉샷. 아, 걸어갈게요. 58도 웨지나 갖다 주세요. 자, 더블보기님. 잘 갔는데? 더블보기님 샷 되겠습니다. Good shot! 어디로 간지 모르겠지만 good shot을 불러줍니다. 아, 저기 가고 있네요. 거의 다 왔습니다. 그린 그 우측. 저 앞에 있네요. 오렌지 볼. 그 앞으로 한 70m 전방에 오렌지 볼이 있습니다. 오렌지 볼. 자, 날이 되게 흐린 것 같기도 한데 안경을 써가지고 <laughs> 앞이 깜깜합니다. 네, 변색 렌즈 별로 안 좋네요. 네. 저쪽에 클럽하우스가 보이고요. 케이디 언니는 카트를 타고 일단 가고 마지막 홀이니까 서서히 풍광을 즐기고 있습니다. 풍광을. 네, 괜찮네요. 막홀. 자, 배터리 벌써 3번 갈았습니다. 이거 쪼루입니다. 쪼루. 만땅으로 하면은 골프장에서 한 7번 홀 정도까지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틈틈이 찍고 있는데요. 자주도 안 찍고. 네. 마지막 샷. 네, 서드 샷. 대략 한 8, 90m, 80m 정도 남은 듯이 보입니다. 네. 저는 58도 주세요. 아, top ball에 벙커. 어허! 벙커를 나갔다가 벙커로 다시, 벙커로 들어갔다가 벙커를 나가고 다시 벙커로 들어갔습니다.
엄청나게 벙커 들어가.
빰빰빰빰 뿌 뿌두부두부두부두 빰빰빰빰 뿌 뿌두부두부두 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빰빰빰. 네, 대략 김프로는 한 20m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네, 잘 붙여서 버디로 마감하면 좋겠죠? 네, 아깝네요. 그린만 붙여도 되는데. 대략 20m인데 그린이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 보입니다. 20m 샷. 네, 수평까지만 하면 되죠. 수평, 수평, 수평. 바람이 좀 불긴 하는데 네, 잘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더 가야 되는데 스핀 많이 먹었네요. 아깝습니다. 네, 지금 마지막 퍼터만 남겨놓고 있는데요. 네, one 퍼터로 끝내느냐, two 퍼터로 끝내느냐. 네, 제가 지금 7발인가 그랬는데, 네, 하나, 둘, 셋, 넷, 6발이네요. 6발. 6발? 6발에 우측이 살짝 높습니다.
괜찮아!
아, 아깝습니다. 좀 셌네요. 야, 저거 똥, 새 똥을 지나가면 될 것 같아요. 새 똥. 핑크볼 쪽. 6발. 핑크볼. 너무 갔나요? 아, 뭐, 감사합니다. 자, 오랜만에 재밌는 플레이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nice in. 네, 지금 코리아 퍼블릭은 아니죠. 코리아 정규홀에서 18홀을 마쳤습니다. 뒤에 도랑탕가 있고 더울보기님도 계십니다. 뭐 오랜만에 와서 되게 재밌었던 플레이를 했었던 것 같고요. 다음에 좀 더 연습을 더해서 와서 좀 더 잘 칠 수 있는 그런 18홀 플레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다 함께 한번 해보시죠. We go! Go go go! 자, 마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끝!